왔어. 일판 씨알 좀 된다. 오. 자, 지금 바닥 휴게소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오전 한 3시 정도가 돼가고 있는데, 오늘 거제 지세포에 지금 벵에돔 낚시를 하러 갑니다. 오늘 열심히 해가지고 마리수 벵에돔 꼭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거제에서 그 해림호를 타고 출조를 할 건데, 여기 주소는 거제 수협 치면 바로 이 컨테이너가 나옵니다. 여기서 해림호 여기서 컨테이너에서 명부를 적고 배 타는 대로 이동하면 됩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가자. 자, 아까 저 컨테이너에서 그 명부를 적고 조금만 밑으로 내려오면 여기 지금 배 타는 곳입니다. 여기 해림호 보이죠? 여기 이제 짐을 내리시고, 자, 출발하면 됩니다. 자, 이제 짐 내리겠습니다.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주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박창입니다. 자, 오늘은 거제 지심도 여기 마흔여에 지금 이제 내려가지고 낚시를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은 약 한 6시 반, 오전 6시 반입니다. 지심도 여기 마흔여 포인트는 이 발 앞에 지금 여기를 포인트로 생각하고 오늘 열심히 한번 낚시를 해가지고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 자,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빵가루를 이번에 하나파워에서 벵에돔 빵가루가 지금 출시가 되었습니다. 지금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shortening 처리로 한번 굽는 방식입니다. 유분 코팅이 되어서 타사의 제품들보다 확실히 떡짐 현상이 덜합니다. 그리고 원료는 직수입한 제품으로서 아주 최상의 빵가루입니다. 박창이 한번 써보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나파워 빵가루입니다. 아, 다 물이 또 이래 빠르노. 뱅이다. 꼬마 딱지. 그냥 슬 잠긴다. 자, 오늘 지금 마흔에서 첫 벵에돔인데 약 사이즈가 한 20 정도 돼 보이네요. 완전 애기네요.
약이 우유 좀 보내서. 우유 좀 주고. 우유.
자, 완전 애기인데 진짜 우유 좀 주고 보내겠습니다. 진짜 입질이 얇네요, 많이. 자, 바로 방생할게요. 잘 가라. 왔다.
아따. 자, 벵에돔 한 마리 왔습니다. 벵에돔이 올라왔는데, 이 녀석도 정말 아가야네요. 지금 채비를 목축지를 달고 낚시를 하다가 벵에돔들이 부상을 하지 않아서 지금 레이어찌를 달고, 레이어 지금 제로찌를 달고 지금 조금 바닥층을 노렸는데 찌가 조금씩 잠기면서 그때 후킹을 하니까 이렇게 벵에돔이 한 마리 또 올라와주네요. 방생하겠습니다, 벵에돔. 자, 벵에돔 방생하겠습니다. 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자리돔 뱅이가, 먼저 애기 벵에돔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찍게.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딱 배터리 없을 것 같아라, 느낌이야. 이래 끝나면 영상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게, 아유.
아, 아까 그거 또 올라가, 또 녹화되고 한 세네 개를 잡아도 씨 올리겠구만.
10분에 한 마리씩 잡아보세요.
왔어. 뿌디네 또. 아, 또 뿌디 벵에돔 한 마리 왔습니다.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돈은 니가 속상하지. 왔어. 이것도 뿌디다. 아.
자, 이번에도 긴꼬리 벵에돔인데 바로 방생 사이즈네요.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왔어. 일단 시간 좀 준다. 오. 아씨, 빨리 붙다. 아. 자, 오늘 낚시 채비는 낚싯대 1호대 닐 3000번에 원줄 1.35, 목줄 1호, 저희 레이어에서 나온 레이어 제로찌, 그다음에 목줄 G2, 그 다음에 벵에돔 바늘 4호를 사용해서 낚시를 했습니다. 몇 마리의 벵에돔이 나왔는데 아쉽게도 전부 다 방생 사이즈 뿌디들만 나오네요. 좀 아쉽기도 하고, 이제 곧 철수 시간이 다 돼서 이번 오늘 촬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좀 많이 아쉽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